댓글 조작 파문에도 여론조사 장난질은 여전, 드루킹 게이트 특검, 최순실 수준으로. 사월 이십삼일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등 야삼당은 드루킹이 김경수 의원과 나눈 시그널 메신저 대화에서도 지난 대선 과정에서도 댓글 여론 조작을 관여한 의혹이 불거짐에 따라 특검법을 공동으로 발의하고 국회 국정조사 요구서도 제출하기로 전격 합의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야삼 당 대표, 원내대표의 뜻깊은 회동에 대해서 결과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특검, 개헌, 사월 국회 대책 등을 위한 야삼 당 대표, 원내대표 공동 입장. 첫째, 오늘 우리 야삼 당 대표와 원내대표는 민주주의 근간을 위협하는 대선 불법 여론조작 사건의 진상규명, 분권과 협치의 시대정신을 반영한 진정한 개헌, 산적한 국회 현안 해결을 위해 함께 힘을 모으기로 결의했다. 둘째, 야삼 당은 이번 대선 불법 여론조작 사건이 상식과 정의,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사건이라는 데 인식을 같이 했다. 야삼 당은 현재 검찰, 경찰과 검찰이 진실규명의 책무를 담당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데 공감하며 권력의 영향에서 자유로운 특검 도입이 불가피하다는 데 뜻을 모으고 공동으로 특검법을 발의하기로 합의했다. 이와 함께 국회 국정조사 요구서도 야삼 당이 공동으로 제출하기로 합의했다.
공동 발의하기로 한 야삼당 소속 의원들만 국회 본회의에 참석해 전부 찬성표를 던진다면 찬성표가 백육십 표로 국회 재적 의원의 과반 백사십칠 석을 넘기 때문에 특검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지만, 문제는 여당의 민주당이 찬성해주지 않으면 소관 상임위인 법제사법위도 통과하기 어렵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소속 권성동 의원이 법사위원장을 맡고 있지만 법사위의 경우 주요 법안을 여야 합의 없이 통과시키거나 패스트트랙, 즉 신속처리 안건으로 본회의로 보낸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의 경우 법사위를 통과해 본회의에 부의되더라도 민주당 출신인 국회의장이 여야 합의되지 않은 안건이란 이유로 상정을 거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과거 어떤 특검법도 여야 합의 없이 국회를 통과할 전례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삼일 국회의장과 여야 교섭단체 원내대표가 파행이 장기화하고 있는 사월 국회 정상화 논의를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여기서 특검법을 주장하는 바른미래당 김동철 원내대표가 문재인 정권은 박근혜 정권 백분의 일만도 못하다는 발언으로 새삼 주목을 받았는데요.
국민 여러분께 정말 송구한 심정이고요. 하루속히 국회가 정상화되기를 바랍니다.
야삼당이 오늘 대선 불법 여론 조작 사건이라는 공동 입장을 발표했고, 지난 대선의 본질은 박근혜 최순실의 국정농단에 대한 국민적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선 불법 댓글 공작 및 여론 조작 사건이라고 규정한 것은 명백한 대선 불복 선언으로 대선과 정권 교체의 본질을 뒤엎으려는 시도라 저희는 그렇게 규정하면서 이것은 망언이라고 규정합니다. 유감을 넘어서 매우 개탄스럽고 국민적 분노가 있을 것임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조금 전 우원식 원내대표의 일방통행식 국정 운영과 독단 전행에 젖어있는 문재인 대통령과 집권당의 오만방자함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적폐 정권이라고 규정하는 박근혜 정부에서도 이렇게까지 하지는 않았습니다. 박근혜 정부에서도 민주당의 최소한의 요구사항인 최순실 국조와 특검을 들어줬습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을 안 당하실지도 모릅니다. 자신들이 적폐 정권이라고 하는 박근혜 정권의 백분의 일이라도 좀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국회가 이렇게 파행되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서 별로 안정의당스러운 노회찬 원내대표의 남북정상 앞두고라고 주절거리는 헛소리는 들어볼 가치조차 없다고 판단해서 여기서 그만 생략 처리할게요. 한편 야삼당이 특검법을 발의하기로 합의한 사월 이십삼일 여의도 당사에서 직접 기자회견을 자청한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미국 갤럽이 보내온 서신을 공개하며 한국 갤럽은 미국 갤럽의 상표를 무단으로 도용한 회사라고 포문을 연 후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나라의 티비도 미국 갤럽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한국 갤럽 등록 여부를 조회해보니 자유한국당 주장처럼 한국 갤럽은 등록되어 있지 않은 미국 갤럽과 무관한 회사였습니다. 한국 갤럽은 여기에 대한 입장을 하루빨리 내놓아야만 할 겁니다. 오십이 점 사 퍼센트가 특검에 반대한다고 발표한 드루킹 특검법에 대한 리얼미터 여론조사 방식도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리얼미터와 반대로 여론조사 전문기관 공정위 지난 이십에서 이십이일 삼 일간 전국 유권자 천삼십칠 명을 대상으로 유무선 설문을 실시한 바에 따르면 우리 국민 육십삼 점 삼 퍼센트는 드루킹 게이트 특검을 실시하는데 찬성 의사를 밝혔습니다. 좌파들은 여론조사기관 공정위 듣보잡 회사라며 격하시키려 하는데요. 중요한 건 회사 간판 네임밸류가 아니라 어떻게 여론조사를 했는지 설문 유형과 응답률인 거죠. 여론조사기관 공정은 드루킹 사건의 내용을 간략히 설명한 뒤 응답자에게 특검 실시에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물었다. 지문은 찬성한다와 반대한다로 단순화했고, 반면 리얼미터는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에 관한 내용 설명 없이 수사를 검찰이 해야 하는지 특검이 도입해야 하는지를 물었고, 지문도 특별검사까지 도입할 사안은 아니며 검찰 수사로도 충분하다, 검찰 수사로는 부족하며 특별검사를 도입해야 한다로 복잡하게 구성됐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누가 봐도 드루킹 사건의 내용을 간략히 설명한 뒤 설문조사를 실시한 공정의 여론 방식이 합리적인 겁니다. 한마디로 설문 유형 디테일에 악마가 숨어있는 거죠. 또한 두 여론조사는 응답률과 표본에서도 차이를 보였는데요. 유무선 혼합 방식으로 진행된 여론조사 공정의 설문 응답률은 평균 육 점 칠 퍼센트였으며 그중 유선 응답률은 십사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리얼미터의 설문 응답률은 사 점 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응답자도 여론조사 공정은 최종적으로 전국 유권자 천삼십칠 명을 대상으로 한 반면 리얼미터는 오백 명에 국한됐었습니다. 이런 리얼미터 여론조사에 대해 홍준표 대표는 응답자 중 이백오십 명이 민주당 지지자이고 자유한국당 지지자는 고작 구십팔 명에 불과했다며 이건 민주당 지지자를 대상으로 여론조사한 거라고 직격탄을 날렸으며, 바른미래당 김철근 대변인은 이날 논평에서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댓글 여론조작 사건을 특검에 맡겨야 하는지 응답률 사 점 팔 퍼센트의 전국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다며 특검이 답이라는 것은 지극한 상식인데 리얼미터가 민감한 시기에 응답률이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는 의도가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한 달 새 폐업이 십오만 개가 쏟아질 만큼 자영업자 위기 상태임에도 부족한 대책을 못 세우는 청와대는 드루킹 게이트 특검을 민주당에게 떠넘기고 불우이웃에 써달라고 맡긴 쌀 천팔백 포를 민주당 의원 지지자와 유권자에게 전달돼 큰 파문을 낳고 있는 민주당은 드루킹 게이트 특검을 여론조사 하나 믿고 귀다듬며 버티고 있고, 특검이 발효되면 조사 대상 일 호인 경찰은 그동안 느릅나무 출판사의 태블릿과 유에스비를 방치를 해두다가 기자가 몰래 침입해서 챙겨가자 화들짝 놀라 그제서야 기자가 갖고 간 태블릿과 유에스비를 회수하겠다고 난리 촌극을 연출한 경찰. 느릅나무 사무실에서 압수할 건 모두 다 했다고 주장했던 경찰은 왜 기자가 갖고 간 태블릿과 유에스비는 보지 못했던 걸까요?
그래도 당당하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박 대통령 민사법률 대리인을 맡고 있는 도태우 변호사는 특검이 도입된다면 그 수준은 최순실에게 적용한 수준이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야삼당이 전격적으로 김경수 드루킹 사건에 대해서 특검법 발의에 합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다섯 가지 점에 대해서 이에 대해 논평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김경수 건만이 아니라 김기식 그리고 참여연대 건이 특검 사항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수사 중 인지된 관련 사건까지 특검법의 조사 대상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야당 추천 인사만으로 특검이 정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적극적인 특검의 브리핑이 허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상의 사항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저작년 일 회 소위 최순실 특검법의 내용을 그대로 반영한 것에 불과합니다. 사실 이 최순실 특검법은 위헌적인 내용이 많아서 여러 차례로 위헌 소송이 제기된 바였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이에 대해서 끝내 위헌 판결을 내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내용을 그대로 야삼당이 새롭게 특검법을 정한다고 해서 새삼스럽게 그것을 위헌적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특검법은 남북 문제나 개헌 이슈와는 완전히 별도로 진행되어야 하고 이것과 남북 문제 혹은 개헌 이슈를 협상 테이블에 올리는 것은 국민들의 강한 지탄을 받을 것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박 대통령에게 가한 악질적인 특검을 이제는 뒤받아야 하는 지경에 이르른 문재인 정권의 운명을 보고 계십니다. 서동성님, 그리고 계속 정기적으로 구독료 후원해주시는 이마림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